최근 복지 제도들의 지원 확대 소식을 전해드린 적이 있었죠. 오늘은 소득 제한 없이 전 국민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복지 제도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복지 제도는 환급금을 현금으로 드리는 제도로 오는 12월 신청을 시작하기 때문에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미리 확인해 두시면 좋겠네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복지 김여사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난방비를 환급해주는 전 국민 대상복지 제도를 소개해드립니다. 얼마 전 난방비와 관련된 복지 제도들을 소개하면서 잠깐 언급한 적이 있었어요. 하지만 여러 가지 제도를 함께 소개하다 보니 자세한 사항은 잘 전달해드리지 못했는데요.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겨울철이 되면 걱정거리가 있죠. 바로 동절기 도시가스 요금 때문에 걱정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두꺼운 외투를 걸치거나 난방용품을 따로 이용하기도 하는데요. 난방비를 아껴보실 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난방비를 줄이면 추가로 현금을 드리는 복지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가정용 도시가스를 절감하면 이용요금을 일부 캐시백해주는 환급제도입니다. 이미 10월 중으로 기존 신청자는 환급금을 지급받았고 오는 12월에 새로 신청자를 받을 예정인데요. 바뀌는 내용은 이렇습니다. 기존 절감률이 7% 이상이어야 했지만 이번에는 3% 이상으로 환급 요건이 완화되었고 캐시백 금액도 절감량 세제곱미터당 70원에서 약 3배인 200원으로 상향됩니다. 정말 파격적인 인상인데요. 전 국민 대상이니만큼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주변 지인들에게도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도시가스 캐시백 제도가 무엇인지 설명드릴게요. 도시가스 캐시백은 가스 이용량을 절약한 만큼 현금으로 돌려주는 환급제도로 한국가스공사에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취약계층을 위한 복지제도가 주를 이루다 보니 전 국민 대상 복지제도는 흔치 않은데요. 이번 제도는 모두가 혜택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신청 방법부터 절감 방법까지 모두 놓치면 안 됩니다. 참여 대상자는 구체적으로 이렇습니다. 기본적으로 도시가스를 이용하는 가정이라면 전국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다만 난방 목적이 아닌 취사용, 취사 전용 요금제 사용자거나 전출 세대로 절약 기간을 비교할 수 없는 경우는 안타깝게도 참여 제외 대상입니다. 그럼 누가 어떻게 해야 환급금을 현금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캐시백을 지급하는 기준은 이렇습니다. 전년도에 사용한 가스 이용량과 이번 동절기에 사용한 도시가스 이용량을 비교하여 3% 이상 절감하였다면 절감량당 최대 200원씩 현금으로 돌려드립니다. 물론 신청 기간이 도래했을 때 구체적인 사항들이 변동될 수도 있습니다. 추가로 변동 사항이 있으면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신청 후 아무 때나 절약하면 캐시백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절약 기간과 비교 기간이 따로 존재합니다. 비교 기간은 2022년 12월부터 2023년 3월까지의 이용량이고 절약할 기간은 2023년 12월부터 2024년 3월까지입니다. 그러니까 12월에 신청하면 내년 3월까지는 난방비를 절약해야 절약한 만큼 현금을 지급하는 방식이에요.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서 도시가스 절약 캐시백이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주소창에 K가스 캐시백을 직접 입력해서 접속하셔도 됩니다. 그럼 홈페이지 상단의 메뉴에서 회원가입 안내를 눌러서 들어갑니다. 회원가입 시 도시가스 납부 고지서나 도시가스 사명, 도시가스 고객 식별 번호를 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도시가스 사명이나 고객 식별 번호는 납부 고지서에 모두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회원 가입만 하면 누구나 쉽게 해당 캐시백 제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회원 가입은 12월에 오픈되니 아직 회원 가입이 되지 않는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12월에 새로 접속하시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도시가스 절약 캐시백 홈페이지에는 난방비 절약 방법도 함께 소개하고 있습니다. 실내 적정 난방 온도를 맞추거나 보일러 사용 방법 등을 소개하고 있네요. 해당 내용을 참고하시면 더 많은 캐시백을 받을 수 있겠네요. 오늘은 곧 신청을 시작하는 도시가스 캐시백 제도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 난방비 지원 확대로 인해 지급 금액도 인상되었으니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고 현금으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